올해는 큰 밥을 먹기보다는 안정된 밥을 먹으려고 노력을 했으면 좋겠고, 그 기운을 타야지만 내년에 또 이동 변화운이 크니까 내 고집인가 그게 아집인가 그걸 버려야 돼. <laughs> 안녕하세요. 황해도만신 정도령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갑자기 웃으신 이유 씨가 뭘까요?
자꾸 하래잖아 인사를.
<laughs> 죄송합니다.
나 원래 인사성이 없어.
<laughs> 자, 오늘 저희가 알아볼 주제는 2025년 을사년 용띠 운세고요.
네.
우리 용띠분들의 전반적인 특징 어떻게 될까요?
용띠들, 용 그 자체야. 이 양반들은 높이 올라서고 승천하고 싶은 사람들이야.
아, 욕심이 많아요.
욕심이 많고 자아도 세고 고집도 세고 갖춘 건 다 갖췄어.
음, 음, 음,
근데 다 우리가 이제 TV를 보듯이 용은 하늘 날아다니는 게 용이잖아, 동양에서는.
음,
근데 용이 어디 구름 속을 날아다니잖아?
음, 음, 음.
그래, 앉을 땅이 없지? 밟을 땅이 없어. 용, 내 자리가 없다.
어떤 의미일까요? 아,
뚜렷한 자리를 매듭을 하는 거는 자기가 한 자리를 있어야 되는데 역마가 있다 보니까는 거기서 안주를 못한다.
아, 역마 때문에.
욕심이 많아나서.
음,
욕심이 많은 거야. 이걸로 만족을 못해. 또 다른 데로 또 옮기고 또 옮기고 또 옮기고 또 뭔가를 벌쳐.
네, 음.
그러니까 내 자리가 마지막에는 약해져.
아, 그래요?
그게 용띠들의 특성이야.
그러면 자기 자리를 좀 튼튼하게 만들 필요가 있겠네요.
있지. 기본적으로 단단하게 뭔가를 토목공사를 해서 집을 지어야 되는데 토목공사 안 짓고 집을 질라 그래.
음. 아, 아, 어, 오,
이것들은 그래. 자기 화가 많어.
음,
그래서. 그리고 내가 제일 잘났어.
음.
그러니까는 자아가 세.
그럼 뒤돌아봤을 때 어떤 게 만들어져 가는 것 같으면서도 이렇게 안정화되게 이렇게 정착된 건 없네요.
없어.
어,
그러니까 과정을 잘 걸쳐서 가면 좋은데 너무 자아가 세다 보니까 그래. 그리고 이 사람들이 제일 세.
음,
그러니까 내 자아를 주입을 시킨단 말이야, 상대방한테.
음, 음, 음.
내가 제일 잘났어. 꼴값을 떤다라는 얘기다. 꼴값을 떨려면 그만큼 꼴값의 위치를 서야 되는 거고.
중요한 부분이죠.
아니 좋은 사주를 갖고 태어났는데, 좋은 그릇을 갖고 태어났는데 못 처먹는 거야.
활용을 잘 못한다네요.
그렇지. 사람이라는 게 그렇잖아. 큰 그릇을 갖고 태어났으면 그 그릇을 채워야지. 그렇지?
음,
자잘한 그릇만 채우고 끝낼 거야.
아니죠.
큰 그릇을 채워놓아야 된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두 가지, 세 가지 밥이 없어.
음, 음, 음,
하나 밥만 크게 먹으란 얘기야. 먹으려면 하나만 여기 찔득 저기 찔득 해가지고 죽두밥도 안 된다는 얘기지.
아까 말한 토목공사랑 이어지는 얘기죠. 음, 음, 음.
그럼 집을 지으면 똑 부러지겠죠. 씨부랄. <laughs> 그 얘기야.
<laughs> 이, 음, 맞습니다.
알겠어요?
충분히 이해했고요. 우리 이제 용띠분들은 또 운을 바라볼 수 없기 때문에 우리 선생님께서 용띠분들의 올해 전반적인 운세의 흐름 말씀 부탁드립니다.
올해는 용띠들이 운이라는 거를 일단은 한마디 할게. 나빠.
음, 음,
나빠. 고집 때문에 나빠. 내 고집 죽여.
음,
내 고집을 죽이고 버려.
음, 음,
어? 한 가지에 뭔가 몰두해가지고 이거를 쓰잘데기 없는 고집인 거거든. 아집인 거야.
음, 음.
버려야 되는데 안 되는 거에 목숨 거는 해.
아이고.
안 되는 거에 목숨 건다.
안 되는 걸 계속 하려고 해요?
내 고집인 거야. 그게 아집인 거야. 그걸 버려야 돼.
음,
그걸 버려야지만 내가 자연스럽게 먹을 수 있는 식이 생기는 거야. 밥그릇이.
어,
이것 때문에 먹을 식을 놓쳐.
그 고집 때문에?
그러니까는 안 되는 게 목숨 걸지 말고 안 되는 거 빨리빨리 버려.
그래야죠.
버리고 살아.
음,
다 똑같아, 나이가.
음,
그러니까는 이게 용띠들의 고집이야. 안 들어쳐먹어.
음. 그 안 된다라는 건 어떤 상황일까요?
안 된다는 거는 쉽게 생각하면 돼.
음,
10사람 100사람이 안 돼. 자기만 해.
음, 음.
그러면 안 되는 거잖아.
그쵸. 근데 그거를 계속
그걸 한다는 얘기야.
안 못 놓고.
자, 봐라. 예를 들자 연구개발하는 사람이야.
음.
주위 연구원들 없어? 혼자 된대.
아,
안 돼. 그럼 나가리 똥 되는 거지 뭐.
아, 그런 것들.
그러면 잘리면 돼. <laughs> 그치? 돈만 쓰잖아, 개새끼가. <laughs> 그치?
아, 잠시만요. 아, 웃겨가지고 질문 드립니다.
왜? 맞잖아. 사업하는 사람이야. 누구도 안 된대. 근데 지 혼자만 된대.
네.
거기다 돈 퍼부어주고 굶으면 돼.
어,
존나게 대출받고 빚 갚으면 되지 뭐.
음, 음, 음.
그리고 망하면 된다. 응.
그러면 올해 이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지켜야 될 거는 고집을 버려라는 거예요.
버려라. 안 되는 거에 목숨 걸지 말자. 주위 사람한테 물어보고 조언 구해서 안 되면 빨리 포기해. 귓구멍이 막혔어.
음, 음. 그러면 그 고집 때문에 운도 막히는 거네요.
귓구멍이. 당연한 거야. 그거는 아무리 운이 좋으면 지가 안 처먹는 거야. 아, 똑같은 얘기 반복하게 시키지 말어.
아, 죄송합니다.
왜 같은 말을 시키니?
<laughs> 그러면,
안 되는 거에 목숨 거는데 무슨 운이 좋다고 그래서 그게 되나?
음,
운이라는 거는 되는 거에 목숨을 걸어야지. 되는 거에 목숨 걸어야 되는 거야. 아무리 안 되는 거, 아휴, 하나님, 예수님이 와봐라, 부처님이 와봐라, 씨부랄 거 안 된다. 굿해서 돈 들여봐라, 씨부랄 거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야. 야, 무당이 마술사, 요술사는 아니거든.
음,
안 되는 거 굿하면 안 돼요? 굿할게요.
음,
씨부라 점상에서 안 된다는데 씨부라 돈 처벌처벌 돈 갖다가 1,000만 원씩 2,000만 원씩 여기다 올려놓고 굿해주세요. 아, 굿해주세요. 그런 년들은 대부분이 뭔지 알아? 안 되는 거. 그래, 네가 졸라서 해준데 안 된다.
어,
어떻게 해? 조금이라도 문은 열어주마.
어.
그래 놓고 뒷말 많어.
아, 그것도 고집이네요.
왜 안 되는데요?
그러니까는 그래서 안 해.
<laughs>
개소리 쩍거린다니까. 안 되는 걸 대기할 수 없어. 되는 건데 뭔가가 안 좋은 게 막고 있어서 그게 풀리지 않았을 적에 그래서 우리가 풀어주는 거고, 조금 더 운이 들어왔을 때 좀 더 하나가 들어왔을 때 넓혀주는 거고, 크게 먹으라고 도와주는 거고, 이 사람은 될 사람인데 안 풀려.
음, 음, 음,
이것만 하면 되겠어. 그럴 때 하는 거야.
음,
그리고 안 되는 거, 정말 안 되는 거는 안 되는 거야.
음.
안 되는 거야. 하나님 예수님이 와봐라 되나.
그럼 여기서 궁금한 게 이분들이 고집을 버린다면 어떤 운이 들어와요?
고집을 버린다면 먹을 식이 들어오는 거야. 바닷물이 들어오는 거야.
오,
딱 그거야.
음,
그러니까 운이 좋다고 말할 수가 없는 이유는 딱 하나.
고집.
고집이 더럽게 세서 귓구멍이 막혔어.
음, 음. 그 사실 고집 버리는 게 돈이 드는 게 아닌데 왜 이렇게 어려울까요?
어려워. 우리 집에 그래 손님 용띠가 없어.
선생님 많이 혼내시죠? <laughs>
아니, 꼴도 보기 싫어. 그런 사람들은 정말 말이 대화가 안 되기 때문에 그래.
아,
일방통행을 해. 자기 얘기만 한다고.
음, 음.
그럼 뭐 하려고 여기 와.
그쵸. 뭘 얻으려고 오는 건데.
그러니까는 지가 원하는 답을 위해서 내가 뭔가 질문을 했을 때 자기가 원하는 답은 정해놓고 오는 거야.
음,
근데 점상에서 안 되는 소리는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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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왜요? 안 된다는데.
음, 음,
어떻게 안 돼요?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야.
음,
근데 그 어떻게 안 돼요 중에서 우리가 봤을 때는 안 되더라도 요거를 방향을 틀면 되는 일도 있어.
음,
그러니까 그 조언을 잘 새겨들으라는 얘기야.
음,
귓구멍을 열고 제발 비나이다.
음. <laughs> 그래서 우리 용띠분들은 어쨌든 운세가 안 좋다라는 건 고집의 영역 때문에 그런 거죠.
쌍꺼들아. 예, 자기만의 자아 고집의 영역 때문이고, 올해는 큰 밥을 먹기보다는 안정된 밥을 먹으려고 노력을 했으면 좋겠고, 올해 기운은 그래.
음, 음, 음,
그 기운을 타야지만 내년에 또 이동 변화운이 크니까 그때 새 소식을 받아 처먹어야 된다는 얘기지.
음, 음.
그러란 얘기야.
네.
어?
음,
그러니까 안 되는 게 골 썩고 골 썩고 골 썩으면 혈압만 올라오면 병 드는 거다.
음, 음,
그래 다 혈압 있을 거야. 그러니까 몸이 안 좋은 건 혈압.
음.
오케이?
우리 용띠분들 꼭 인생에 참고를 해주시고요. 또 정확한 상담은 선생님에게 문의 바라겠습니다.
네. 네.